카이쇼츠8 반려동물 눈 청소를 모르는 경우 발생하는 질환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. 자, 우리가 귀 청소는 뭐 귀병을 한번 경험하면 반려인들이 이제 귀 청소하는 방법도 제법 잘 익히고 하는데, 눈 청소에 대해서 모르는 분이 절반 이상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려동물한테 필요한 그 필수용품 중에는 귀 청소액도 있지만 눈 청소액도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언제 해주느냐? 보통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그 목욕을 하는 게 일반적인데, 목욕하고 나서, 목욕하면 이제 뭐 샴푸 같은 게 눈에 들어가기도 하니까, 그래서 그런 경우도 샴푸기를 제거해 줄 때 귀만 닦아주는 게 귀 안에 물 들어갔을까 봐 이제 닦아내는 것처럼, 눈도 마찬가지로 이제 귀를 다 하고 어느 정도 말리고 나서는 눈에도 이제 청소액을 한두 방울 넣어서 경우에 따라서는 한 줄줄 부어서 이제 그 안에 그 눈을 많이 깜빡이는 애들 같은 경우는 샴푸액이 들어갔을 수 있으니까 그냥 줄줄 흘려서 그거를 씻어내주면 됩니다. 그래서 보통 목욕 후에 요건 주기적으로 하면서 이제 눈에 그 이물질 들어간 거를 제거해 줄 수가 있고, 그리고 목욕 외에 해줘야 할 때는 발로 뭐 앞발이 됐든 뒷발이 됐든 이제 이쪽 그 안구 근처를 자꾸 이렇게 그 시늉을 하는 애들이 있어요. 그런 경우는 뭐 귀를 치는 경우가 있고, 이제 눈 이쪽을 이렇게 부비는 애도 있는데, 그런 경우가 보통 보면 이제 눈 쪽에 질환이 있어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크게 뭐 눈이 붓는다든가 뭐 고름이 있다든가 그렇지 않는 경우는 청소액을 넣어서 하루 두 번 정도 해서 한 2, 3일 정도면 대부분 좋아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우리가 세균성이나 곰팡이성 외이염, 그리고 피부염일 때에도 필히 그 눈 청소를 같이 해줘야 합니다. 그리고 청소액도 닦아줘야 하지만 안약, 그 치료로 인한 그 안약으로 했을 때도 그 화장솜이라든가 그 병원에서는 주로 이제 의료용 거즈를 사용하죠. 근데 거즈는 겉면이 좀 거칠하기 때문에 그걸 안구에 닿게 되면 이제 그 상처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집에서는 이제 화장솜 정도가 가장 안전하죠. 그래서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그래서 눈 청소도 일주일에 한 번, 목욕을 뭐 일주일에 한 번 하든 2주에 한 번 하든 그 한 번씩 해주면서 눈 안의 상태도 체크해주고 그렇게 해줘야 합니다.